오른쪽 그림 정사각형 ABCD BE랑 DF랑 같대요. 아, 이것도 이제 닮아 보이네. BHC의 각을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네. BHC의 각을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삼각형 ABE 삼각형을 놓고 봤을 때 직각이죠.
네.
여기 몇 도입니까?
음,
여기 65도. 얘들아, 그 90도 빼기 얼마, 180도 빼기 얼마는 빨리 돼야 돼? 직각삼각형은요, 늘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중3 되기 전에 니네 알아놔. 여기 22도야. 여기 몇 도야?
78도.
68도. 68도. 빠르고 정확하게. 90도 빼기 얼마는 빨리빨리 해야 돼. 얘랑 얘랑 더하면 90도야. 당연하잖아. 승현아, 이해 가한가? 너 설마 68을 의심하고 있는 거냐 지금 그 눈빛은?
네.
맞아. 맞아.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25도니까 여기 몇 도야? 여기 65도 나오는 거야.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그 다음. 요 삼각형 그냥 보면 되겠네. 이 삼각형. 요 삼각형 보면 되겠네? 무슨 삼각형을 볼까? 뭐 이렇게 봐도 되겠다. 요 삼각형 봐도 될 것 같네. 요거랑 요 삼각형 ABE랑요, CDF랑은 합동이지. SAS 합동. 여기도 몇 도 나와? 여기 25도지. 여기 몇 도야? 90도에서 25도 빼니까 또 65도가 나오겠죠?
5,
그럼 요 삼각형 봐요. 얘가 65도지? 얘 45도지?
네.
대각선이잖아. 그지? 둘이 다 110이죠?
네.
그럼 여기 몇 도? 70도.
70도.
무슨 말인지 이해 가한가? 이해 갔어요?
네.
억각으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다양하게 풀 수 있겠네요. 굉장히 다양하게. 뭐 이렇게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45, 여기 65도 나왔잖아.
네.
대응각 여기 65도지.
네.
맞냐 안 맞냐? 여기 몇 도야?
맞아요.
이게 45도죠.
네.
그럼 여기 구하면 막꼭지각이지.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가요.
승현아 이해 갔어?
네.
진짜 이해 갔어?
네.
용준이도? 창빈이도? 응.